안녕하세요. 오늘은 치매에 관해서 알려드릴게요. 치매는 뇌의 건강이 나빠지면서 기억력과 인지능력이 저하되는 질병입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치매는 큰 사회적 문제로 자리 잡고 있으며 특히 노년층에서 흔히 발생하는 질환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나 치매는 단지 나이가 들어서만 생기는 질병이 아니며 우리가 평소에 어떤 음식을 먹느냐에 따라 치매의 발생 위험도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는 것은 뇌 건강을 지키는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치매를 예방하기 위한 다양한 방법 중에서 음식은 중요한 요소로 꼽힙니다. 일상에서 자주 섭취하는 음식들이 뇌 건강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 잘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건강이 좋다고 알고 있는 음식들이 의외로 치매를 유발할 수 있다는 사실에 놀라실 수도 있을 것입니다. 특히 몇 가지 음식을 과도하게 섭취할 경우 뇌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이는 치매 발병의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치매에 영향을 미치는 몇 가지 음식을 소개하고 그 이유와 함께 대체할 수 있는 건강한 식품을 알아보겠습니다. 1. 튀긴 생선입니다. 생선은 고단백 저지방 식품으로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하여 뇌 건강에 좋다는 연구 결과들이 많이 있습니다. 오메가3 지방산은 뇌세포의 구조와 기능에 중요한 역할을 하며 기억력 향상에 도움이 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나 튀긴 생선은 그와는 달리 건강에 해로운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생선을 튀길 경우 기름에 의해 트랜스 지방과 포화 지방이 많이 생성됩니다. 이러한 지방들은 염증을 유발하고 혈관 건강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또한 뇌의 혈액이 제대로 공급되지 않으면 인지 기능이 저하될 수 있으며 장기적으로는 치매 발병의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트랜스 지방과 포화 지방은 혈관을 좁히고 혈액순환을 방해하여 뇌로 가는 산소와 영양소의 공급을 방해합니다. 이러한 상황이 지속되면 뇌세포가 손상되거나 죽을 수 있으며 이는 기억력 감소, 인지장애 등의 증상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또한 튀긴 생선은 조리 과정에서 다량의 지방을 흡수하게 되는데 이는 체중 증가와 비만을 초래할 수 있으며 비만은 치매를 유발하는 주요 원인 중 하나로 알려져 있습니다. 따라서 생선을 섭취할 때는 튀기지 않고 구이나 찜 등 건강한 조리 방법을 선택하는 것이 뇌 건강에 더 좋습니다. 튀긴 음식이 뇌 건강에 미치는 부정적인 영향을 줄이기 위해서는 생선 외에도 다른 튀긴 음식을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튀긴 음식에는 일반적으로 지방이 많고 혈당을 급격히 올리는 특성이 있기 때문에 뇌 건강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건강에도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대신 기름을 적게 사용한 구이, 찜, 삶기 등을 통해 지방의 섭취를 줄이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2. 흰쌀과 같은 정제된 곡류입니다.
흰쌀, 흰빵, 정제된 파스타 등은 우리가 자주 섭취하는 고탄수화물 식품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식품들은 인슐린 수치를 급격히 높이고 혈당의 변동이 심해지는 특징이 있습니다. 혈당의 급격한 변화는 뇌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장기적으로 뇌의 기능 저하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특히 지속적으로 혈당이 급격히 오르내리면 뇌세포의 손상을 입히고 알츠하이머와 같은 퇴행성 뇌질환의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정제된 곡류는 섬유질과 영양소가 부족하고 혈당을 빠르게 올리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혈당이 급격하게 오르면 인슐린이 분비되고 이로 인해 염증 반응이 유발될 수 있습니다. 이 염증이 지속되면 뇌세포의 손상과 화를 초래할 수 있으며 결국 치매와 같은 질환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정제된 곡류에는 항산화물질이 부족하여 뇌의 노화가 빨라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흰쌀이나 흰빵을 자주 섭취하는 대신 통곡물이나 잡곡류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통곡물을 섬유질이 풍부하고 혈당 상승을 천천히 일으키므로 뇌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흰쌀이나 정제된 곡류 대신에 현미, 귀리, 보리 등과 같은 통곡물을 섭취하면 혈당의 급격한 변동을 줄이고 뇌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통곡물을 섬유질이 많아 장 건강에도 유익하며 체내염증을 줄이는 데 기여합니다. 또한 통곡물에는 뇌 건강에 좋은 비타민과 미네랄도 많이 포함되어 있어 뇌 기능을 보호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3. 감미된 요구르트와 요거트입니다. 유제품은 우리가 흔히 건강식으로 생각하는 식품입니다. 요구르트는 소화를 돕고 장 건강을 개선하는 데 유익한 프로바이오틱스를 포함하고 있어 좋은 평가를 받습니다. 그러나 시중에서 판매된 감미된 요구르트와 요거트는 생각보다 당분이 매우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당분은 뇌 건강에 해로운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장기적으로는 인지 기능 저하와 관련이 있을 수 있습니다. 과도한 당분 섭취는 염증을 유발하고 이는 뇌의 세포와 신경에 손상을 줄 수 있습니다. 당분은 체내에서 혈당을 급격히 상승시킵니다. 혈당이 급격하게 올라가면 인슐린이 과도하게 분비되어 이로 인해 염증 반응이 촉진될 수 있습니다. 당뇨와 치매의 연관성은 많은 연구를 통해 입증되었는데 당뇨병 환자들은 비당뇨인에 비해 혈관성 치매의 발생 위험은 2배, 알츠하이머병의 발생 위험은 1.6배 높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뇌에서의 염증은 기억력 저하와 인지 기능 감소를 초래할 수 있으며 심각한 경우 치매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또한 높은 당분 섭취는 인슐린 저항성을 증가시키고 이는 뇌의 기능에 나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감미된 요구르트를 자주 섭취하는 대신 당분이 적거나 없는 요구르트를 선택하거나 집에서 천연 요구르트를 만들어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따라서 요구르트를 섭취할 때는 무가당 요구르트나 천연 요구르트를 선택하고 과일을 추가하여 자연스러운 단맛을 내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또한 과도한 당분 섭취를 피하기 위해 가공된 간식이나 음료보다는 자연식품을 중심으로 식사를 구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4. 치매 예방을 위한 건강한 생활입니다. 치매를 예방하기 위한 음식 선택 외에도 꾸준한 운동과 건강한 마음가짐이 매우 중요합니다. 운동은 뇌의 혈액을 잘 공급하고 뇌세포의 생존과 재생을 촉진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꾸준한 운동은 뇌의 신경세포 연결을 강화하고 기억력과 학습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규칙적인 유산소 운동은 뇌의 혈액순환을 촉진시키고 신경세포 간의 연결을 원활하게 합니다. 일주일에 3회 이상 꾸준히 걷게 되면 인지장애의 확률을 33% 낮추며 치매에 걸릴 위험도 31% 낮아진다고 합니다. 또한 운동을 통해 스트레스를 줄이고 기분을 좋게 만들 수 있습니다. 마음 건강 또한 중요합니다. 스트레스와 우울증은 뇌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장기적으로는 치매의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마음의 안정을 찾기 위한 명상, 독서, 사회적 활동 등은 뇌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따라서 정신적으로도 활발하게 활동하고 스트레스 관리를 잘하는 것이 치매 예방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치매에 좋은 영양소가 풍부한 과일, 연어, 아보카도, 방울 양배추 등을 샐러드와 함께 먹으면 맛과 건강을 함께 챙길 수 있습니다. 잘 실천하셔서 항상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를 누르시면 많은 정보를 받아볼 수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